모르는 새끼들이 있는데, 아, 저 복싱의 기본 자세 뭐냐? 이 슈발 새끼들아. 내가 알려줄게. 자, 일단 먼저 가드를 잡아. 가드 잡지? 그리고 스텝으로 뛰어. 이 씨발 새끼야? 스텝으로 뛰지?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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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! 맞지? 이게 바로 일단 복싱 기본, 기본 할 수 있고, 자, 그리고 이제 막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이제 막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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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, one, two, 안 된다! One, two, 이 씨발. 그 바로 이렇게 아! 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세? 어, 족같이 세네? 막 이렇겠지? 아, 그 내가 좀 내가 세긴 센데 그래서 막 애들 막 다 쪼개 막 쳐치지. 아, 씨발. 또 뭐냐? 아, 그건 나만의 복싱의 기술. 나만의 복싱의 기술. 자, 다 못 갖춰. 까자.